자, 오늘도 아이들 운동을 나왔습니다. 아, 밍고부터. 이 멍청한 새끼. 왜 이렇게 까불어 오늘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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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가자! 출발! 그렇지. 하나 먹어. 이거 하나 먹으라고. 샷. 샷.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, 이거. 먹을 거잖아. 그래, 먹어. 응? 먹으라고, 부시지 말고. 응? 응? 들어가. 들어가. 아이치. 가라. 그렇지. 자, 망고 링고. 링고부터. 어. 일로와. 어, 가자. 출발! 출발! 가라고, 가라고. 오. 망고 일로와! 망고! 일로와! 힘들어, 힘들어, 쟤 지금. 망고 힘들어. 망고 힘들어. 빨리 와, 일로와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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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흠.
망고 어디가? 집에 갈라고. 일로와. <laughs> 쟤 더워. 그늘 가서 쉬는 것 봐. 여기 더워? <laughs> 아, 일광욕 좀 해야 돼, 너네. 일로와, 빨리 와. 일로와. 잡을 데가 없지? 빨리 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<laughs> 올라가고 싶어. 들어가고 싶어. 빨리 와. 와. 빨리 먹어, 링고야. 장난치지 말고. 망고 일로와. 딸내미 일로와. 그렇지. 아빠 손. 아빠 손. 일로 오세요. 그렇지. 야, 망고는 한 번 했으니까 링고는 두 번. 빨리 먹어. 아, 하나 먹는데 하루 종일 먹어, 아주. 아주, 아, 음미를 하면서 드세요, 아주 그냥. 응? 다 먹었다. 링고 한 번 더. 가자. 다녀와, 가자. 출발! 응가. 자, 망고 링고 집어넣고. 밍고 한 번 더. 그만 까불고 나와. 뚱땡아, 일로와. 뚱땡이 한 번 더. 가자. 다녀와. 가자. 출발! 가라고, 가라고. 가라고. 출발! 아, 이것들이 왜 이런데, 오늘. 와. 멀리 가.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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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 다녀와. 출발.
이런 똥강아지들. 하기 싫어? 날이 더우니까 아이들이 뭘 하기를 싫어하네. 새들이 날아다니는 걸 싫어해. 응? 어떻게 된 거야? 들어가, 들어가. 너 말도 안 듣고. 가! 돌아. 끝!